음, 저는 끄라고 하지 않겠어요. 뭐,
오. 여보세요?
백, 김홍중이다.
여보세요? 아, 안 사요, 안 사요. 아, 네네.
김홍중이다.
아, 네네. 아, 에이틴이라고요? 아, 네, 뭐든지 물어보세요. 네. 네네네. 네네네. 아, 네덜란드에서
아, 김홍중 진짜.
성화형 애교가 보고 싶다고요? 네. 아, 우리 에이티니가 보고 싶어 하는데 성화형!
어?
얼른 애교해주세요.
애교요?
네. 홍중이, 아, 아니, 아니, 에이티니가 보고 싶대요.
애교요?
네.
알았어요. 어떻게 드리지? 이거.
어, 에이티니 봤나요? 지금 성화형 애교했어요. 네네네. 또 다른 거 보고 싶은 거 없으세요? 네네네네. 형, 형!
네?
홍중이 형이, 아, 아니, 아니, 에이티니가 형 물구나무 서서 박수 치는 거 보고 싶다고.
물, 물구나무요?
네. 네네네. 애교 봤어요? 잘했어요? 아, 브이앱을 끌 뻔했다고요?
에이티니 마음에 들었나요? 네, 뭐라고요? 아니, 홍, 홍중씨 보여달라면서요.
아, 네네.
제가 지금 물구나무 서려고 배바지 했어요.
아, 알겠어요. 홍중이, 아, 네, 에이티니.
저기요.
네, 그 아까 부탁이 성화형 물구나무 서서 박수, 박수치기 맞죠?
물,
아, 그렇죠. 다- 우리 성화형이 에이티니 부탁인데 설마 안 해주겠어요?
아니, 저 물구나무 서려고 배바지 했다니까요.
아, 어, 고마워요. 언제든 또 보고 싶은 거 있으면 언제든 전화 주세요. 네네, 네네, 네, 네.
이게 물구,
아, 무릎 꿇고 손 들고 서달라고요?
물구,
무릎을 꿇고 손 들고 어떻게 서요? 아, 아, 네, 네, 네.
물구나무 설 수 있나?
네, 에이티니 고마워요. 네.
뭐, 뭐라고 했어요? 또
방금, 방금 그 에이티니한테 미션을 받았어요.
뭔데요?
형이 물구나무 서서 박수 치는 거 보고 싶다 하고 저는 무릎 꿇고 손 들고 서달래요. 무릎 꿇고 손 들고 어떻게 서지?
<laughs> 그게 뭐야?
일단 제가 먼저 할게요. 무릎을 꿇고 손을 딱 들고
어?
섰다. 됐다, 형.
저요?
네, 에이티니가 <laughs> 물구나무, 물구나무.
아, 잠시만 제가 배바지를 하고 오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되게 괜찮으려나? 어, 너무 너무 동네 형인데?
아유, 에이티니 저희 성화 형의 물구나무 서는 모습을. 오! 어!
김홍수 너 두고 봐라. 너 김, 너 브이앱 할 때 내가 꼭 킨다. 아!
아!
아, 오랜만에 에이티, 에이티니 탁 전화 오니까 너무 좋다. 홍중이 음.
부들부들.